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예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아침 예배를 통해서 하늘아버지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을 주시고 주님을 향한 찬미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목숨을 다할 때까지 늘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영혼을 받아주시고 그러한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전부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선택을 주님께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떠오르고 눈앞에 제시될 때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면서 겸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지는 말씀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이 말씀을 기뻐하면서 따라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목은 의지의 진정한 힘이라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 놓치고 있는 중요한 진리가 이 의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주제 성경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2절. 할 마음만 있으면, 자, 할 마음만 있다는 것이 의지죠. 이것이 우리의 간절한 소원이죠. 할 마음만 있으면, 그대들이 의지와 소원이 있으면 그런 얘기죠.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을, 할 마음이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아주 간단한 말씀이지만 여기에 깊은 뜻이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참된 종교는 의지와 관계가 있다. 자, 왜 참된 종교가 우리의 의지와 관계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구원은 하나님의 성령과 은혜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의지가 감동돼서 진리의 길을 걷기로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지가 결정하는 것이 없으면 아무런 일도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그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의지는, 자, 의지란 무엇인가? 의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의지는 다른 모든 능력을 지배하는 인간의 본성 가운데 있는 통제력이다.
의지는 취미나 경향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거나 불순종하게 하는 인간 자녀들 가운데 역사하는 결정력이다. 자, 의지는 통제력이라고 했고 의지는 결정력이라고 했습니다. 의지는 취미나 경향이 아니라 그랬어요. 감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순종하거나 불순종하는 결정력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의지는 죄와 불순종과 곧 직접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의지가 말씀과 성령으로 감동되어 있어야만 의로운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이유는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말씀에 감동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되어 있지 않으면은요, 우리는 그런 의지는 본성에 지배받아서 이리저리 죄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지가 성령의 은혜로 감동이 되고 말씀의 확신으로 차 있으면 그 의지는 하나님과 연결된 능력 있는 의지가 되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의지가 되는 것이죠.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대는 마침내 그대를 하늘에 적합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삶을 살고 싶어 한다. 그러나 그대는 종종 도덕적 능력이 연약하고 의심에 사로잡혀 있으며 죄된 옛 생애의 습관과 관습에 지배를 받는 자신을 발견하고 낙담한다. 그대가 했던 약속들은 썩은 새끼줄과 같다. 자, 이 사람의 상태가 어딨나요? 하늘에 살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하는 소원이 있습니다. 삶을 살고 싶어하는 그 소원이 있어요. 그런데 도덕적 능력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의심에 사로잡혀 있어요. 죄된 옛 습관과 관습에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의지는 썩은 새끼줄과 같다는 것이죠. 아담이 죄를 범하고 타락한 이후에 아담의 모든 후손은 이런 상태의 의지를 받고 태어나게 됩니다. 이 땅에. 그래서 이 의지가 아담 안에 있는 그런 상태에 있으면 자꾸 좌절하고 낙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15절에 그 낙담하고 좌절한 그리스도의 모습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15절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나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자, 이 사람이 지금 고민이 뭐예요? 내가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도리어 미워하고 하고 싶지 않는 것을 자꾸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의지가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런 상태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여기서부터 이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이것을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대는 의지의 참된 힘을 깨닫기까지 끊임없이 위험에 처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의지에 어떤 힘이 있는지, 우리가 의지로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우리는 굉장히 영적인 위험 가운데 처해 있다는 거죠. 그런 분들은 감정에 지배당하고 속에서부터 올라오는 본성적인 악한 성향에 의해서 지배당한 채 교회 다니고 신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한 위험이죠. 그대는 모든 것을 믿고 약속할 수 있으나 의지를 믿음과 행동 쪽에 두기까지는, 자, 믿음과 순종 쪽에 두기까지는 이란 얘기죠. 이 의지를 믿음과 순종 쪽에 두기까지는 그대의 약속이나 믿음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의지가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감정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대가 의지력을 다해 믿음의 싸움을 한다면 승리할 것이다. 그대는 느낌과 감정을 신뢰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느낌과 감정 신뢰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은 날마다 다르고 오전이 다르고 오후가 다릅니다. 컨디션에 따라서 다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것들에 붙잡히면은 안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붙잡아야 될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입니다. 우리의 의지가 그것을 붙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부터 이제 오늘 말씀의 솔루션이 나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그러나 실망할 필요가 없다. 그대의 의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에 굴복시키는 일은 그대가 할 일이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오늘 많은 사람들이 시련과 시험이 오고 유혹이 오면은 성령께서 나를 감동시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의지를 굴복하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이에요. 내가. 대신 해줄 사람이 이 우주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즉시 그대를 취하셔서 당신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그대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실 것이다. 빌립보서 2장 13절의 말씀이죠. 유혹을 받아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 의지를 굴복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라고 그랬죠. 성령께서 대신 해주지 않는다 그랬죠. 그러면 성령께서 유혹을 받을 때 성령께서 해주는 일은 무엇인가요? 네가 지금 유혹을 받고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거죠. 위험하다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그때 즉시 주님께 달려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지를 굴복시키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첫 번째 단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의지가 그냥 본성에 사로잡히고 느낌과 감정에 사로잡혀서 무너져 버리는 것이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실 때 즉시 움직이셔야 됩니다. 사탄이 틈타지 않게. 이것이 의지를 굴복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의지를 굴복하고 기도하기로 결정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선택할 때 하나님과 우주의 천사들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 마음에 소원을 주시고 성령으로 감동시켜 주시고 행하게 하실 것이라고 빌립보서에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이죠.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러면 그대의 모든 본성은 그리스도의 영의 지배를 받으며 생각까지도 그분께 굴복할 것이다. 여기 놀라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느낌이 올라오고 악한 감정이 올라오고 유혹을 느끼는 거, 이거 다 우리 본성 속에서 올라오는 것들이에요. 우리의 이런 악한 본성이 그리스도의 영을 지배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배를 받으면 생각까지도 굴복하게 된다. 성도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읽으면 굉장히 당황하죠. 왜냐하면 오늘날 교회 안에 이런 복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적인 복음입니다. 고린도 후서 10장 5절에 바로 이 말씀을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니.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하나님과 대적하는 것을 다 무너뜨리라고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라는 것입니다. 더러운 생각, 잘못된 생각, 악한 생각, 느낌이 올라올 때 그것을 다 사로잡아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즉시 가르쳐주기 때문이죠. 빨리 기도해야 됩니다. 무릎 꿇고 주님께 매달려야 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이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굴복이고 그것이 의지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대는 자신의 충동과 감정을 원하는 대로 다스릴 수 없으나 의지는 지배할 수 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내 속에서 충동이 올라오고 어떤 감정이 올라오고 느낌이 올라오는 건 이건 내 의지로 안 돼요. 이건 내가 선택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것이 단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굴복하겠습니다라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내 속에서 올라오는 더러운 것들을 붙잡고 즐기지 않고 내가 하나님께 굴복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이것이 안 되면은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대는 자신의 충동과 감정을 원하는 대로 다스릴 수 없으나 의지는 지배할 수 있다. 그러므로 그대는 자신의 생에 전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전적인 변화가 어떻게 오나요? 하나님께 의지를 굴복함으로. 의지를 그리스도께 굴복시킴으로 그대의 생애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지고 모든 정사와 권세를 능가하는 능력과 연합할 것이다. 얼마나 놀라운 변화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지고 모든 정사와 권세를 능가하는 하늘의 능력과 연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함으로요? 의지를 그리스도께 굴복함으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킴으로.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시험이 올 때 말이죠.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대는 그분의 능력을 굳게 붙잡도록 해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그냥 기도하고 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의지를 굴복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릴 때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능력이 어디와 연합하나요? 내 의지, 내 소원과 연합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하여 새로운 빛, 산 믿음의 빛이 그대를 비출 것이다. 그러나 그대의 의지는 하나님의 의지와 협력해야 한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과 어떻게 협력해야 되는지, 협력할 수 있는지 그것을 반드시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결론을 읽겠습니다. 그대는 나의 의지를 예수께 드리겠다. 지금 그렇게 하겠다라고 말하지 않겠는가? 이 순간부터 전적으로 주님의 편에 서지 않겠는가? 성도 여러분, 시험과 유혹이 올 때 주님의 편에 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유혹과 시험으로 그 전쟁이 나에게 가까이 오는데 그때 여러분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여러분의 의지를 굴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의지를 굴복한다는 것이 무엇인가요? 내 뜻, 내 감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정서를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기도를 통해서요. 얼마나 빨리 기도하느냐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영성의 척도입니다. 시험이 올 때 빨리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물쭈물하지 말고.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의지의 힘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할 마음만 있으면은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저희가 간절한 마음만 있으면 주님께 나가 기도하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저희를 도와주신다는 진리를 배웠습니다. 주여, 저희가 주님께 매달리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교만과 내 자존심과 내 못된 성질이 올라올 때 주님께 나가 굴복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온유하고 착한 사람은 없습니다. 주여, 저희 속에서 악한 본성이 꿈틀거릴 때 저희가 성령의 음성을 듣게 도와주시옵소서. 굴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형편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도와주시고, 주께서 빛을 주시고 성령의 음성을 주시고 저희의 간절한 마음과 소원을 주실 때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성령으로 저희와 함께 하시고 이 슬픔과 고통이 많은 세상 속에서 저희가 하나님의 손을 잡고 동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린 주, 내 어찌 주님의 가슴에 못을 칠 수 있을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도 부족하여 다시 고통 드릴까? 나를 심히 사랑하사 대속하신 주님을 내가 다시 배반하여 주를 실망시킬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부족하여 다시 고통 누릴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부족하여 다시 고통 누릴까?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를 바이블 칼리지에 초청합니다. 여러분의 핸드폰에 마지막사명 앱을 다운 받으시면 누구나 바이블 칼리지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원하는 시간에 오셔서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무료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의 강의가 이루어집니다. 기독교 역사와 수많은 교파들이 나누어진 이유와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또 천주교와 개신교의 차이점을 살펴봅니다. 로마서, 갈라디아서 예정론, 7년 환란과 이스라엘 제3성전, 성령을 받는 방법, 참된 방언이란 무엇인가, 참된 거듭남과 중생의 경험, 이런 주제들로 기독교인들이 꼭 알아야 할 문제들을 다루게 됩니다. 성경절 하나하나 찾으면서 설명해 드리기 때문에 새로 신앙을 시작한 분들도 누구나 쉽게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 설명해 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신앙을 말씀의 반석 위에 세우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바이블 칼리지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